엄마, 엄마, 오늘의 요리는 뭐야?
미역줄기 볶음이에요.
근데 미역줄기가 왜 벌써 이렇게 축축해?
미역줄기를요, 미리 소금을 다 빼고 살짝 물에 불렸습니다.
응. 물에 씻은 거야, 먼저?
네.
씻은 다음에 물에 불린 다음에 다시 물을 버리고 그냥 놔둔 거야?
네, 물을 지금 꼭 짜놨습니다.
네.
이제 먹기 좋게 썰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많이 하는 게 맞아?
많아요. 이게 얼마 안 돼요, 양은요.
엄청나게 많은데?
안 많아요.
한 입 크기로 자르는 거야?
네.
한 입 크기로 먼저 잘라줍니다.
네.
미역줄기볶음 재료는 뭔가요?
재료는요, 미역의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서 미림이라는 술을 준비했고요.
네, 맛술이고요.
그리고 맛술이랑요, 맛소금이랑요, 멸치 액젓, 간마늘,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을 준비했습니다.
소금이랑요. 간장. 이게 찾아보니까 아보카도 오일이었더라고.
네, 아보카도 오일을 후라이팬에 약간 두른 다음에
오메 오메 다섯 바꾸네.
마늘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그래서 마늘 기름을 내겠습니다.
예.
여기다가 미역줄기를 넣고 볶겠습니다.
네. 한 바가지를 넣네. 오메 두 주먹.
그 다음에 미역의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 맛술을 크게 한
어휴, 한 대박, 두 대박.
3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너무 오래 볶으면 미역줄기가 질겨집니다.
네. 몇 분 볶아요?
한 5분 정도는 볶을 거예요, 저는요.
네.
이제 살짝 밑간을 하겠습니다.
그럼 뭐예요?
이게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을 조금만 넣고요.
네. 네.
소금은 넣지 않겠습니다. 멸치 액젓만으로 간하겠습니다.
두 숟가락이네요. 소금을 넣지 않는데 왜 재료를 소개하셨어요?
조금 넣으려고 했는데 미역에서 간이 조금 있어서 미역줄기에 약간 간간한 맛이 있었기 때문에 소금은 뺐습니다, 오늘은.
얼탱방탱. 우리 엄마가 이랬습니다.
네. 이제 깨소금이랑 통깨랑, 아유, 맛있겠습니다.
네. 아이고, 한 대 와르르 와르르 넣었네.
불을 끄겠습니다.
불을 끕니다.
완성이에요.
벌써 완성이야?
네, 쉽죠?
완전 쉽네.
네. 오, 맛있겠다.
먹어봐야 알겠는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미역줄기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먹어봅니다.
자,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예? 본인이요?
제가 했는데 먹어볼 사람이 없네요.
예. 본인이 먹으세요. 본인의 감동. 본인이 감동한 맛.
맛있어요.
본인이 만들고 본인이 감동한 맛.
<laughs>
본인 감동 맛.
밥만 있으면 딱이에요.
오늘의 미역줄기 볶음 끝!
네.